저희는 오늘 논산에 있는 큰마당 오토캠핑장으로 캠핑을 갑니다. 숨 죽이세요. 숨 잘못 쉬었다가는 긁고 갑니다. 진짜 긁고 갑니다. 언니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나 살짝 참고 있었는데.
오케이, 탈출! 일단 승차감은 너무 좋습니다. 리무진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어 변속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피로도는 전혀 없어요. 근데 쪼는 맛이 없어. 재미가 없다 그래야 되나? 이게 뭔가 기어 변속을 하면서 딱 맞아떨어졌을 때 그 쾌감이 없어요, 얘는 일단. 야, 이거 떨어진 건 아니겠지? 괜찮아? 저희는 지금 논산 큰마당 오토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
와, 맞춘 듯이 딱 맞습니다. 시원한 맥주. 야, 내가 봤을 때는 애들은 버스보다 여기 더 좋아한다. 남자들이 타프를 치는 동안 저는 아이들 놀이방에 잠깐 가보려고요. 아이들이 놀이방으로 바로 뛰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뽑기가 있나 봐. 그 뽑기를 하고 싶은가 봐. 어, 너무 시원하다. 여기가 지상낙원입니다. 왜 이렇게 시원한 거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안 됐어. 야, 얘들아, 신중하게 잘해보라고. 뭘 뽑을 거야?
이거.
위치가 아니지. 여길 딱 잡을 걸 딱.
없어요. 아니 이게 뭐야?
뭐야? 와! 깡통 오빠가 뽑아준 거야. 저희는 타프 세팅까지 끝냈습니다. 매미 우는 소리도 좋다. 캠핑장 소개를 간단히 해드려야겠죠? 일단 진입로가 굉장히 좋아요. 저희는 45인승 버스를 끌고도 아주 충분히 넉넉히 들어왔습니다. 포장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이쪽 길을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요, 여기 캠핑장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살짝 좁아 보일 수는 있지만 45인승 버스도 들어오니까 못 들어올 버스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다 들어와요. <laughs> 이 진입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딱 진입하자마자 어떤가요? 이 옆으로는 물놀이를 할 수 있어요. 카야킹도 할 수 있습니다. 카약 타고 아이들 물놀이하고, 사이트 배치는요, 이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샤워실과 개수대를 갖추고 있는 단독 사이트들이 있어요. 이 옆으로 쭉 저쪽 끝까지 이렇게 사이트가 배치가 되어 있고, 저희가 자리를 잡은 곳은 가장 앞쪽에 있는 이 자리입니다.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논산에 있는 큰마당 오토캠핑장입니다. 최근에 넷플릭스에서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라는 시리즈가 또 오픈을 했죠. 거기 촬영지라고 합니다. 우리 아기 형님이 다녀가신 곳이에요. 딱 들어가자마자 요 앞에가 이제 매점이에요. 매점과 관리동이 있고, 그리고 저쪽 안쪽으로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방까지 따로 있어요. 개수대와 샤워실을 이렇게 단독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죠. 확실히 이게 신설 캠핑장이다 보니까요, 이런 시설 같은 것들이 너무 깔끔해요. 개별 시설이 없는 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런 사이트에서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 저쪽 끝으로 이렇게 애기들이 또 트램플린 탈 수 있게 돼 있네요. 여기는 우리 아이들이 지금 여태 놀았어요. 놀이방이에요. 이 놀이방이 있는 캠핑장이 좋은 이유는 엄마 아빠가 텐트를 피칭하는 동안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거든요. 아, 냉방 너무 잘 돼요. <gasps> 너무 시원해. 지상 낙원이야. 미끄럼틀도 있고 트램플린도 있고 오락기도 있고요. 뽑기도 있습니다. 뽑기 왜 어떻게 됐어?
봐, 여기 시나모롤 꼈어.
꼈어?
응.
그럼 어떡해? 사장님까지 불러와서 결국은 얻어냈습니다. 이 시나모롤을. <laughs> 목말라? 물 가서 먹자. 그렇지. 거기가 시야. 주한이 그다음. 시오. 우리 애들 다 잘하네. 딱 애들 셋이 놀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의 수영장. <laughs> 엄청 크진 않거든요. 근데 애들 좋아해요. 어?
이것 봐봐.
오, 잠수 연습.
여기가 사이트가 20개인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20개 중에 지금 꽉 찼어. 오늘은 토요일인데 토요일날 예약이 꽉 찬 상태예요. 원래 신생 캠핑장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래도 만실까지는 안 되는데 여기는 완전 꽉 찼어요.
엄마 여기 있다.
얘들아, 엄마 필요하면 말해. 저희는 여기 밑에 카약 한번 타보려고. 여보, 나 날씬해서 괜찮아. 엉덩이 젖는 거야, 이거.
여기를 꺼라.
우와! 우와!
그것도 괜찮아, 젖어도.
오! 오! 방향 잘 바꾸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정선수다, 엄마는. 우! 가고 있어, 우리는 지금. 카약을 탔는데 이 카약 엉덩이가 물이 젖어 있어가지고 지금 다 젖었어요.
우와, 빠르다, 아빠.
오, 오, 물이 샌다! 우리가!
아빠는 우리 보트 타는 것처럼 빨라.
거긴 못 올라가는 데지? 어우, 승질나서 못하겠어. 이거 은근히 힘들어요. 이거 운동된다, 이거. 아이씨, 다 젖었어, 이씨. 카약을 한바탕 타고 이제 또 강에 내려가서 물놀이를 조금 하려고요. 아, 애들이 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물에 그냥 지금 들어갔어, 이미. 홍천강에서 놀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막 깊은 물도 잘 안 무서워하고 그래요. 여기 캠핑장에 연결돼 있어요. 얕은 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걸어 들어갈 수 있는데 저쪽 안쪽은 조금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엄청 깊고 그렇진 않고요. 사이트에서 우리 노는 걸 내려다 볼 수 있고 좋죠? 사이트 잘 잡았죠?
여러분, 얘도 배영을 할 수 있어요.
여보, 장갑을 손에 껴야지. 발에 끼면 어떡해. 그거 라지 아니야?
장갑 끼는 게 더 힘들어, 요리하는 것보다.
피 안 통해, 이거. 오늘도 열일하는 최 셰프. 그 시즈닝 가루 한번 소개해 주시죠.
Garlic steak seasoning.
이거는 닭 다리살이에요. 닭다리살을 이렇게 시즈닝을 해서 먹으려고 사왔는데 저는 뼈가 있는 닭다리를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저녁에는 와인을 같이 마실 건데 저는 사실 와인파는 아니거든요. 어떤 와인이에요?
아, 이거는 나파밸리의 케이머스라고 까베네 소비뇽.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다 찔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푹?
오, 소리 좋은데.
신기하게 빠지네.
여보는 음식하면 행복한 얼굴이야.
그 음식을 해서 내 가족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이 좋아.
<laughs> 아이고, 손님들 드리려고 이렇게 오이냉국을 하신 거예요?
네.
<gasps> 시원하겠다. 여보, 오이냉국 배달 왔어. 캠핑장 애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거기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대.
그러니까 아까 여기 수영장에서.
약속을 했대. 배고팠어. 마지막 한 입 남았네.
네.
자, 마지막 한 입. 잘 먹네. 다 먹었다. 이제 시우도 놀이방 가서 놀아.
빠바.
지금 아이들은 밥 다 먹고 놀이방으로 막 뛰어갔어요. 놀이방이 있어서 너무 편하다. 엄마 아빠도 너무 편하고 아이들도 즐겁고 그런 캠핑장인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한 캠핑장? 저희 원래 야외에서 식사를 할까 했는데 오늘 와인이잖아요. 그래서 분위기를 내보려고 오늘은 이렇게 실내에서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만 레스토랑으로 들어갑니다. 야식은 나와서 먹을 거예요. 실례합니다. 레스토랑 오픈했어요?
아, 네네.
오, 뭔가 분위기 있다. 다소 와인과 안 어울리는 메뉴가 몇 개 있기는 하지만 오늘 저희의 메뉴입니다.
누가 그러는 거야? 굉장히 위헌할 당했네. <laughs>
짠! 맛있는 와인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지? 어쩌고저쩌고 와인.
이걸 보여줘야지. 이거.
찍었어.
가족 사진도.
난 솔직히 비교할 수 있는 레시피가 내 입에 없어.
식당에서 먹었어. 그래. 그 우리 내가 레스토랑 그 가는데 스테이크하우스 가면 거기 이거 한 50만 정도 팔거든.
아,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자, 원래 스테이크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거지만 아쉬운 대로 삼겹살. 왜 초점 안 잡혀? 아이씨, 포기해. 오늘 고기 맛있게 잘 됐어. 오늘 분위기가 참 좀 다르다. 우리 뭔가 버스 캠핑하는 것 같지가 않고 느낌이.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45인승 버스나 가능한 거지. 35인승 버스에서는 택도 없어, 이건. 확실히 이렇게 공간 차이가 이 정도로 나는 거야? 많이 먹으면 안전뱅이 되는 술이에요? 그렇진 않아? 오늘 완전 우리끼리 엄청 달라요. 5명이서. 언니가 있었어야 했는데. 정은 언니 보고 있죠? 보고 싶어요.
좋다, 좋다.
시원한데?
그냥 짜잖아.
오이냉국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시원하게, 짜게. 맛이 없단 얘기가 아니에요.
아, 누나 뭘 알아? <laughs>
나도 알아. 먹어는 봤다고요. 저 너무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나 오늘 좀 예뻐 보이는 것 같아. 와인잔 들고 있으니까.
아, 항상 이쁘지.
가스라이팅이 많이.
왜 뭐 돈 필요해? 얼마가 필요한 거야?
아,
짠! 오늘 원래 집에서 갖고 올 게 엄청 많았거든요.
아,
믹서기도 갖고 왔어야 되고 닭발 그것도 뭐 안 갖고 왔지?
막걸리.
막걸리! 닭발 두 봉지나 그대로 남아있는데.
복숭아 간스메도 갖고 오고.
자, 제가 와인을 다시 한번 마셔볼 겁니다.
아, 이렇게 큰 거뿐 작은 거 다르네.
그런데 와인하고 잘 어울리는 안주가 있다고 해서 제가 대령했습니다.
아, 좀 뭐야.
<laughs> 나 취했다.
그러니까 진짜 거기 레스토랑 갔더니 디캔딩에서 소금
정말이지 꾸덕꾸덕해. 나도 떡떡해. <laughs> 이해해야겠지 내가?
엄청 이게.
이 맛을?
8월 65사 칠레. 이 칠레산이야.
오! 아니 마누라 지금 계속
애들이 한 열댓 명 돼요. 맛있어? 맛있어?
4명 다.
야, 호래 지만 해본데도.
하여튼간 오늘 아니 저기 버스에서
부담스럽잖아. 진짜. 애들 왔대요. 뭐 숨어. 제일 무서운 애들이 왔어. 아빠 태국 사람 아니야. <laughs> 갔다 와. 아니 우리 애들이 놀이방에서 지금 그 태국에서 캠핑 오신 분이 있는데 태국 분이세요. 근데 이제 한국에 사시겠지?
태국 왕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렇지.
태국 왕자인가?
<laughs>
우리 남편이랑 같은 과인데 이 인형들을 다 뽑아서 애들을 주고 계신가 봐요. 이만큼 엄청 많아. 나는 공룡이 마음에 드는데 나랑 좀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니까 색깔 이쁘다.
나도 열받으면 불을 뿜거든. 불이 벌써 켜졌어요. 저는 불 안 켜졌을 줄 알고 얼른 나왔는데. 저희는 여기 버스 안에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레스토랑에 있는 것처럼 아주 좋았어요. 또 주셨어? 인형을?
한 개 준 걸 지금 갖고 온 거야.
아, 여기는 낮보다 밤이 훨씬 더 예쁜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조명도 너무 이쁘고 일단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 버스에도 불을 켰어요. 잘 어울리죠? 시아야, 아빠 뽀뽀해줘. 나도.
바로.
혓바닥을 왜 집어넣어? <laughs> 하나, 둘, 셋, 셋. <laughs> 네.
카메라예요? 어머나.
아, 셀카 버전이라 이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요, 뒤에서. <laughs>
아니 아까 한 명 남았다며.
와인 안주, 딱 2차 안주가 나왔습니다.
그 냉장고에 밥 넣어놨.
이 큐브 치즈, 그리고 크래미. 요거는 뭐지? 무슨 맛이야?
과일치 같은데 느낌이.
과일 치즈.
큰 거뿐 작은 거뿐 난다.
긴장하고 있는데.
이거. 어렵네 이게. 옛날 아폴로 알지? 아폴로 형. <laughs> 그런 느낌으로. <laughs>
오늘 어땠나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 참 여운이 남을 것 같아요.
나는 아버지 얘기할 때 울어가지고.
<laughs> 진짜 혼자만 울더라. 역시 그러니까 여보랑 나랑 결혼한 거야. <laughs> 난 여보가 그렇게 인간적인 모습이 너무 좋아. 사랑스러워. 여보 덕분에 오늘도 즐거웠어. 여보가 있어서 내 인생의 선물 같아. 들어가세요.
저기 인형 뽑아준 삼촌이다.
아, 진짜.
삼촌! 삼촌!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근데 뭔가 그거 닮았지 않아? 응?
늦잠 잤어요.
내가 보기에는 제 여기.
9시예요. 한 번도 안 접어봤는데 뭔가 한 번에 딱 들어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유, 돔 텐트보다 훨씬 쉽네. 거의 끝까지 넣어야 돼. 야, 야.
제가 돈이 안 돼요?
너무나 흡족합니다. 나 이거 한 번도 안 접어봤는데, 야, 내가 쿠디 오로라 돔텐트 접을 때보다 훨씬 쉬워. 훨씬. 내 매력의 끝은 어디인가? 못하는 건 무엇인가? 신발이. 아, 여기 파쇄석 있네. 제 신발이 사망했습니다. 탈탈 털어야겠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